매일 아침을 하나님과 함께 여는 Morning Glory 69번째 시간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믿음은 늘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18장 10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주님의 이름은 견고한 성루이므로 의인이 그곳으로 달려가면 아무도 뒤쫓지 못한다. 부자의 재산은 그의 견고한 성이 되니 그는 그것을 아무도 못 오를 높은 성처럼 여긴다.
사람의 마음이 오만하면 멸망이 뒤따르지만 겸손하면 영광이 뒤따른다. 다 들어보지도 않고 대답하는 것은 수모를 받기에 알맞은 어리석은 짓이다. 사람이 정신으로 병을 이길 수 있다지만 그 정신이 꺾인다면 누가 그를 일으킬 수 있겠느냐. 명철한 사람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사람의 귀는 지식을 구한다. 아멘. 10절 말씀. 주님의, 제가 한가운데 와야 되는데 <laughs> 주님의 말씀은 견고한 성루이므로 의인이 그것으로 달려가면 아무도 뒤쫓지 못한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그 크신 권능으로 악을 막아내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11절 부자의 재산은 그의 견고한 성이 되니 그는 그것을 아무도 못 오를 높은 성벽처럼 여긴다. 앞절에서는 하나님이 의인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내용과 좀 대조되는 내용인데요. 의인에게 하나님이 견고한 망대가 되는 반면 부자는 재물이 견고한 성이 된다라고 표현합니다. 부자는 자기가 소유한 것들이 세상의 어려움과 환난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나오듯이 돈은 일만 악의 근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돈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습니다. 돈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명을 이 땅에 펼치기 위해 주시는 도구이지 우리를 지켜주는 망대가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자본주의라는 사회적 큰 흐름 속에 살고 있습니다. 돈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고 돈 중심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낼 수 있다는 그런 주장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의 모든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임을 인정하고 돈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데 사용되는 도구로 생각하고 대해야만 합니다. 12절 사람의 마음이 오만하면 멸망이 뒤따르지만 겸손하면 영광이 뒤따른다. 다 들어보지도 않고 대답하는 것은 수모를 받기에 알맞은 어리석은 짓이다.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종종 상대방의 이야기를 다 들어보지도 않고 자기 생각에 집착하여서 상대방의 말을 끊고 자신의 견해를 주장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관계를 어그러지게 하고 다툼과 분쟁을 유발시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끝까지 상대방의 말을 듣고 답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14절 사람의 정신으로 병을 이길 수 있다지만 그 정신이 꺾인다면 누가 그를 일으킬 수 있겠느냐.
정신과 육체의 상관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정신이 꺾인다는 것은 절망이나 감정적인 상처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체가 연약할지라도 정신이 혹은 심령이 건강한 자는 잘 회복하기 쉽지만, 심령이 상해버리고 꺾인 사람은 육체 회복이 어렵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 여러분 무슨 꿈을 꾸든 꺾이지 않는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15절 명철한 사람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사람의 귀는 지식을 구한다. 이 글을 좀 반대로 해석하면요, 지식을 얻을 마음이 있는 사람이 명철한 사람이고 지식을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식을 얻을 마음과 귀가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되고 있죠. 자기 주변에 지식이 없어서 혹은 내 주변에 지식이 없어서 내가 명철하지 않는 사람이 되거나 지혜롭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명철하거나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구할 마음과 들을 귀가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상황 탓과 혹은 남 탓과 또 여러 가지 환경 탓에 멈춰 있지 마시고 정말 명철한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이 필요한 정말 지식을 얻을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며 지식에 대해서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져야 되는 것이 우리가 지금 가져야 될 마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축복해야 될 우리 축제인은 마규리 자매님입니다. 규리 자매님은 축제교회에서 지금까지 열심히 헌신하고 섬겨왔습니다. 또 이러한 과정 중에서 규리 자매님은 임용도 통과하는 등 저희 축제교회에서는 참 많이 이렇게 그 모델 같은 어떤 보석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았죠. 최근에 아버님의 암 수술로 마음고생도 많았었는데요. 하나님께서 규리 자매님의 인생 속에서 어려운 시간들을 하나하나 인도해 내셨듯이 앞으로도 규리 자매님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것을 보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축제교회의 보석으로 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명자로 더욱 빛나도록 함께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규리자매님에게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18장 말씀을 통하여 지혜로운 자와 또 명철한 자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이 땅의 사람들은 돈이 다라고 생각하고 재물이면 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자기 삶의 목표로 정하고 살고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또 주님의 나라를 섬기기 위하여 주님께서 주신 돈을 가지고 그것을 사용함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귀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특별하게 가난과 또 부족함에 대한 것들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들 마음에 사명과 꿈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재정에 흘러갈 수 있는 귀한 사명자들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을 더 건강하게 지켜해 주셔서 우리의 육체의 모든 질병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식을 향하여 얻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지식을 향하여 듣고자 하는 귀를 주셔서 우리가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낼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규리자매님을 축복하오니 하나님, 규리자매님 인생 가운데 지금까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놀랍게 인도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 자매님의 삶 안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주님 보게 해주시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특히 축제교회 가운데 정말 아름다운 보석으로 잘 빛날 수 있는, 그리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